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 손에 있는 게 무엇인지 아시죠? 네, 맞습니다. 블루베리입니다. 제가 오늘 블루베리 따러 왔습니다. 저희 집에. 음, 아까 이제 조금 따서 바구니에 넣어놓은 거 제가 이렇게 이제 보여드린 거고요. 요건 이제 나무에 열려 있는 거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과 우리 이거 제 영상을 보시는 님들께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예, 저희는 많지는 않아요. 음, 조금 그냥 식구들끼리 나눠 먹기 위해서 이렇게 몇 그릇씩 조금 조금씩 심어서 먹습니다. 저 하우스 보이시죠? 하우스 외척계예요. <laughs> 저 밖에서 막 지저귀는 이쁜 새들, 어, 우리 새들이 와서 이 맛있는 블루베리를 콕콕 짜서 먹습니다. 새들이 콕콕 짜서 먹는 건 좋은데 재밌는 거는 혼자 오지 않아요. 처음에는 혼자 와서 일단 맛을 봐요. 그래서 야, 저기 가면은 맛있는 블루베리 있다. 그래서 그 다음에 올 때는 떼로 와요. 그래서 블루베리 밭을 아작을 냅니다. 저희는 음, 가족끼리 이렇게 먹는 거라 많이 심지는 않는데, 음, 물론 새도 좀 먹어야 되고, 예. 그렇지만 또 우리가 또 맛있는 거 먹기 위해서 하우스를 쳐서 이렇게 먹습니다. 새도 먹고 사람도 먹고 또 각종 벌레도 있지만 이 블루베리에는 어, 농약을 안 하고 자연 그대로 벌레도 많지 않습니다. 지금 보다시피 아주 깨끗합니다. 그래서 그냥 따면 바로 입으로 바로 들어갑니다. 이렇게 안 익은 거 소개해 드릴게요. 예, 블루베리가 빨리빨리 익질 않아요. 음, 익은 것과 안 익은 것, 예, 표시가 나죠? 예, 익으려고 좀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예, 맛있는 블루베리 오늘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블루베리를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저는 전문 음, 유튜버는 아닙니다. 노래하는 사람인데 그냥 있는 거 한 번씩 이렇게 제가 찍어 올려요. 추억으로 남기려고. 음, 아시죠? 예, 전문 유튜버는 아닙니다. 음, 시골에 뭐 있으면 소개해서 올리는 겁니다. 제 소임은. 네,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어, 이렇게 블루베리 송이처럼 주렁주렁 열려서 행운과 건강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모두 모두 사랑합니다.